우리 학교 중앙도서관에서 경희 전자책 도서관 모바일 웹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본 서비스는 학우들의 편리한 전자책 이용을 위해 만든 것으로 우리 학교 도서관이 제공하는 국내 전자책을 한 번에 검색 가능합니다. 대출 가능 책수는 오 일간 다섯 권이며 한 번에 연장이 가능합니다. 전자책 도서관 이용 시 필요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도서관 홈페이지의 것과 동일합니다. 서비스 이용은 전자책 도서관 홈페이지 이북 점 케이에이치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, 이북 점 케이에이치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을 통해 가능합니다. 또한 우리 학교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의 중앙도서관 탭을 통해서도 이용 가능하니 학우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.